안녕하세요 수이차 사기다기 이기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뉴소렌토와 이룬 TLX 스페셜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 뉴소렌토와 이룬의 스페셜입니다 이, 이 차량은 그 당시 차량 출고가가 요 2965만원이었습니다 거의 3분의 1 가격 정도 내려왔습니다 자, 12만 4천 키로, 한 달에 2천 키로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바투 채널, 뒷면, 뒷좌석, 핸들. 자, 키로수 12만 4천 키로입니다. 센터 페시아보시면운전석좋아석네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네비 스타트 버튼, 전동 접이식, 핸들 열선 차체 자세 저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룸밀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 채널. 자, 7인승 차량이고요. 트렁크 방향 깨끗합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으면서요. 블랙박스 채널. 자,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비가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뉴 소렌토 할 2륜의 2.0. T.L.X. 스페셜 말씀드리면서요, 수입차 싸기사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이차 싸기사 이4는100% 신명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이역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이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 손해보험사 키로수 124,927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뉴스 소련 도알 tlx 스페셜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뉴 쏘렌토 R 1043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카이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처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보이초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자 싸게 사기 2사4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뉴스 소렌 토알 스페셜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